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25년 잘 보내셨습니까? 벌써 2026년이 다가오네요. 25년에도 마무리 잘 하시고 26년 병오년에 좋은 일들만 가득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처음에 이 채널을 개설한 목표는 본인들의 사주를 알고 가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리고 싶어서였습니다. 몇 년 지난 지금 보니 감사하게도 원하는 결과를 얻고 있어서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오늘 풀어보는 이 영상은 우리 방의 구독자님들 위주로 풀어보는 거니까 혹시 이해가 안 가시는 분들은 앞에 있는 영상들을 찾아보시거나 유쾌한 사주팔자 책을 참고하시면서 사주들을 연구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2026년 병오년입니다. 병화는 화니까 붉은색이고요. 오화의 동물은 말이니까 붉은 말, 즉 적토마를 상징을 한다고 봅니다. 이 적토마는 중국 삼국지 시대와 소설에서 등장하는 명마로서 털이 붉고요. 토끼처럼 빠른 말이라는 유래가 있고요. 붉은 털과 강한 체력으로 하루에 천리를 달렸다는 매우 용맹스럽고 충성스러운 좋은 기운을 상징하니까 26년에 여러분 모두, 우리 모두 힘차게 용기 내서 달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26년 병오년입니다. 천간과 지지가 모두 화입니다. 화의 왕지 오화 위에 근을 내리고 큰 불 병화가 둥실 떴습니다. 둥근 해가 활짝 떴습니다. 화가 이글이글거립니다. 자, 오늘은 이것을 크게 세 파트로 나누어서 살펴볼 건데요. 첫 번째는 화의 강약을 살피고 강한지 약한지 어느 정도의 세력인지를 알아야지 그 화가 작용을 하는 그 강도가 다르니까요. 그리고 두 번째는 올 세운과 합충 관계가 우리의 십성과 궁에 어떻게 영향을 주는지 보고요. 세 번째는 나의 존재인 일간과 이 병오가 만나서 어떻게 기운이 작동하겠는지를 살펴보겠습니다. 화를 만나서 좋은 사주는 발복을 하겠고, 화를 만나서 불리한 사주는 금수토를 사용을 해서 화를 제어하며 피해를 조금 줄여볼 수도 있겠습니다. 올 한 해 전 세계인 누구에게나 공통적으로 주어지는 화기운이지만 각 개인의 원국의 8글자와 대운의 2글자까지 합해서 세운 화의 기운을 가늠합니다. 8글자와 대운 2글자에서 병오가 힘을 받으면 세운 화가 강하게 작용을 하겠고, 병오가 힘을 받지 못하는 상황이면 약하게 작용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화의 강약의 조건을 볼까요?
일단 천간에 갑목이 있으면 병화는 목생화의 강력한 힘을 받습니다. 갑목은 태양을 만나서 목생화의 광합성 작용을 하게 되니까 시원하게 숨통이 트이겠고, 병화는 갑목의 능력을 최대치로 끌어올리면서 힘을 받게 됩니다. 을목은 없는 것보다는 낫겠지만 갑목만큼은 힘을 미치지 못하겠고요. 또 병화하고 정화가 있으면 역시 병화는 같은 세력으로 더욱 강력해집니다. 반면에 수, 금, 토가 있으면 병오의 힘을 빼앗아가니까 화가 약해지고 작용력도 약하게 됩니다. 다음에 지지를 보면 지지에 인목이나 사화, 오화, 미토, 술토가 있어서 사, 오, 미 방합이나 인, 오, 술, 삼합을 만들게 되면 화의 세력이 막강해집니다. 반면에 수금토가 많아서 해자축이나 신자진, 사유축 이렇게 수금의 세력이 커지면 화의 세력이 약해집니다. 여러분 사주 8글자와 대운 2글자와 세운 2글자를 써놓고 먼저 화의 강약을 따져보시기 바랍니다. 그런 다음에 이 화를 8글자에 대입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합충관계를 보겠습니다. 먼저 사주 원국 천간의 신금은 병화를 만나서 병신합을 합니다. 신금 본연의 작용은 멈추고 병화랑 만나서 새로운 일을 하게 됩니다. 이 신금의 십성과 신금이 있던 궁, 이 두 가지가 모두 그렇습니다. 일주가 신금인 경우에는 병신합을 해서 수로 변하지는 않고요. 병화 관성이 스스로 찾아오는 것이고, 다른 자리에 있는 신금들은 병화로 인해서 모두 본래의 작용력을 멈추게 됩니다. 병신합에서 수를 하고자 하지만 지지의 수의 기운이 강하면 수의 작용을 할 수가 있고, 수가 약하거나 없으면 수로 가지 못하고 병화와 신금이 둘이 묶여서 사연을 만듭니다. 예를 들어서 갑목일주에 신금이 하나 있었다고 하면 이 신금은 갑목에게 정관이고 병화는 갑목에게 식신이니까 정관하고 식신이 합을 합니다. 이것을 스토리텔링 하시면 여러 가지가 경우가 나오겠죠. 남편과 자식이 사이가 좋아진다. 또는 멀리 있던 자식이 아버지 곁으로 돌아온다. 또는 갑목 본인이 임신을 할 수도 있다. 또는 남편에게 능력 분출이나 하는 일들이 아주 잘 된다. 또는 질병이 있었는데 이것이 치료가 잘 된다. 이런 식으로 다른 일간도 그 육신을 대입을 해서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지지합을 보면요. 오화가 왕지라서 화의 세력이 커집니다. 원국에 사화나 미토가 있으면 사오 또는 오미, 사오미 방합을 형성을 해서 화의 세력이 엄청 커지죠. 또 원국에 인목이나 술토가 있으면 인오나 오술이나 인오술 이렇게 삼합을 형성을 해서 화의 세력이 커집니다. 이럴 때에도 방합이나 삼합으로 합해져 가는 글자는 본연의 역할을 하지 못하고 화의 역할을 하게 됩니다. 십성과 궁에 해당하는 사람이 본연의 역할을 하지 않고 화의 역할을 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임수일주에 인목이 있었다고 하면, 또 대운에서 술대운이었다고 하면 병오년에 인오술 화국이 됩니다. 인목은 식신의 역할을 잊고 재성으로 변해버립니다. 이렇게 지지에서 화국의 세력이 커질 경우는 일간이 신강에서 취할 수 있으면 재물을 취하겠지만, 일간이 약할 경우는 사주는 힘의 원리로 작용하는 것이니까 일간보다 강한 재물 때문에 화를 입게 됩니다. 이럴 때는 재물보다는 일간의 세력을 키우는 것이 손재수를 줄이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다른 일간도 대입을 해서 십성과 궁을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천간충을 보겠습니다. 원국 천간에 가만히 있는 임수를 병화가 와서 쿵 하고 충을 합니다. 병임충은 약간의 변동이나 움직임이 있기는 하지만 서로를 빛나게 해주는 역할을 하니까 크게 부정적이진 않은 걸로 봅니다. 이때에 중요한 것은 임수와 병화의 힘의 관계입니다. 임수가 너무 약하면 병화 때문에 힘들게 되지만 임수가 약하지 않으면 병화와 함께 어깨를 동무해서 갈 수가 있겠습니다. 임수일간은 병화가 재성이니까 재물이 꽝 하며 돈벼락을 치고 들어올 수 있으니까 이것을 다 수용을 하겠고, 계수일간도 임수와 동일하게 보시되 특히 강한 병화를 제어하기가 어려운 신약한 임계수는 절대로 돈 조심하셔야 됩니다. 큰 재물이 들어오게 되면 몸이 아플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재물 욕심내지 마시고 건강 위주로 금수를 보충하시고 인성과 비겁을 키우는 것이 더 우선입니다. 다른 육신도 동일하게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 을목일간이 월간에 임수가 있을 경우에 세운에서 병화가 오면 임수는 을목에게 인성이고 병화는 상관이니까 인성과 상관의 충돌이나 변화가 발생할 수 있겠고요. 월간 궁은 아버지 자리이니까 아버지에게도 변화가 있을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지지충을 보겠습니다. 지지의 자수는 오화가 들어와서 자오충을 하게 되니까 스트레스를 많이 받거나 사고의 방향성이 완전히 바뀐다거나 또는 깊은 정신적인 문제가 발생할 수 있고요. 해당하는 궁의 위치에 따른 육신의 이동이나 변동수가 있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어떤 사람의 일지가 자수인데 미혼일 경우에는 배우자 궁의 변화가 오는 것이니까 결혼을 할 수도 있겠고요. 기혼일 경우에는 배우자와 시끄럽거나 떨어져 사는 등 변화가 있을 수 있으니까 잘 참고 넘기시는 지혜가 필요하겠습니다. 다음에 임자가 천충 지충을 하는데요. 천간 지지가 모두 충을 하니까 사건 사고가 발생할 수 있겠어요. 그래서 해당하는 육신과 해당 궁을 잘 살피셔서 특별히 건강에 신경 쓰시고요. 가능한 한 많이 움직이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다음엔 신미가 천합 지합을 합니다. 이것은 주변의 도움을 많이 얻는 길상이니까 해당 육신과 해당 궁에 희경사가 있겠습니다. 좋은 일이 많이 있을 수 있습니다. 다음엔 각각의 일간이 병화를 만났을 때의 작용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갑을목은 병화가 식신상관입니다. 식신이 들어오면서 상관이 들어오면서 재성을 키우겠습니다. 이 식상의 작용은 능력, 창의력, 연구, 공부, 예술, 풍류, 건강, 희생, 식복, 활동력, 나에게서 아웃풋되는 모든 능력들이고요. 남자에게는 장모, 장인, 여자에게는 자녀, 임신, 출산 등인데 갑을목이 강하면 병화가 목생화로 강하게 기운을 뽑아내어주니까 위의 식상 능력들이 활활 살아나면서 능력치들이 확대가 되겠고요. 약한 갑을목은 설기가 많으니까 식상의 능력들에 치여서 몸이 힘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꼭 건강 챙겨가시면서 목의 기운과 비겁의 기운을 보충을 많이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약한 갑을목에게 지지에 사음이나 인오술이 형성이 되면 설기가 심하게 되니까 건강이 약해질 수 있으니까 꼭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목의 기운, 비겁의 기운 이런 것들은 공부가 다 되셨으리라 보고요. 혹시 안 되신 분들은 앞에 영상을 참고하시거나 유쾌한 사주팔자 책을 참고하시면서 공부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병정화 일간이 병화를 만나면 비겁을 만납니다. 비겁의 역할은 건강, 자존감, 독립심, 추진력, 성취력, 주체성, 투쟁심, 이동, 이별, 형제, 자매, 친구, 동료, 경쟁자, 협력자 등입니다.
같은 세력이 들어오니까 일단 자리를 옮겨야 되겠죠. 그래서 이동수나 이별수가 있겠고요. 연약한 병정화는 천군 만마를 얻은 듯 비겁의 작용력을 얻어서 튼튼해지니까 제 역할을 잘 해낼 수가 있고 기운이 아주 상승하겠습니다. 하지만 이미 강한 병정화는 불바다가 될 수 있으니까 좋을 거 없겠죠. 같은 사람이라도 신약한 병정화에게는 동료나 협력자가 되지만 강한 병정화에게는 경쟁자나 적이 될 수도 있으니까 강한 병정화는 올해 인덕 보기 힘들다 생각을 하시고 사람 조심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또 혹시 지지에서 사오미나 인호술이 형성이 돼서 화가 너무 많아지면 약한 금을 녹일 수도 있고 또 약한 수를 꺼트릴 수도 있으니까 주변 글자들의 조합도 한번 살펴보시고요. 금수토의 육신은 식재간과 물상을 같이 응용을 해주시며 피해를 줄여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무기토 일간에게 병화는 인성입니다. 인성은 문서, 학문, 공부, 계약, 진급, 교육, 탐구력, 부동산, 나에게 도움되는 모든 것들, 나를 키워주는 모든 것들, 어머니, 웃어른, 교사, 상사 등이고요. 연약한 무기토는 인성의 작용력들로 해서 힘을 많이 얻으니까 건강해지고 제 역할을 잘 해내고 기가 쑥쑥 자라겠고요. 이익을 얻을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공부, 계약 관계 등이 좋으니까 이럴 때는 공부도 잘 되고 부동산 계약이나 모든 권리관계 계약에서 이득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미 강한데 지지의 사오미나 인호술이 형성이 되면 인성이 과다하니까 이 화다로 인해서 다른 약한 오행들, 약한 금이나 약한 수는 피해를 볼 수 있으니까 약한 오행들을 보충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집안의 육신을 보자면 올해 인성인 모친의 세력은 커지고 재성인 부친의 세력이 약해진다고 보겠습니다. 다음은 경신금 일간에게 병화는 관성입니다. 관성은 인성을 키우죠. 관성은 명예, 직장, 승진, 표창, 취업, 신용, 리더십, 결단력, 질병, 송사, 여자에게는 남편, 남자이고 남자에게는 자식에 해당합니다. 강한 경신금은 관성의 작용들을 잘 취할 수 있겠고 영광을 볼 수 있겠고, 약한 경신금은 관성의 작용 때문에 힘들 수도 있겠으니까 인성과 비겁을 보충하고 토금의 물상을 보충을 해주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남자분들은 자식에 대한 이슈가 발생하고 여자분들은 남자에 대한 이슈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신금일주의 여자분은 병화, 남자가 합을 하고 들어오니까 연인 또는 남자를 만나거나 결혼까지 가능하겠고요. 또는 좋은 직장을 얻을 수도 있겠습니다. 신강할 경우는 무리 없이 진행이 되겠지만 신약한 경우는 그것들 때문에 힘들 수 있으니까 꼭 신강하도록 보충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특히 신약한 경신금 일주의 여자분들께서는 올해는 남편의 세력이 커지니까 절대 다투거나 충돌하지 마시고 무조건 피하시는 게 현명하겠습니다. 다음은 임계수 일간에게 병화는 재성입니다. 재성은 관성을 키우죠. 재성은 재물, 사업, 경영, 결과물, 투자, 투기, 현실성, 성취욕, 여자에게는 시어머니, 남자에게는 여자 아내입니다. 강한 임계수는 재물을 취할 수 있겠고요. 약한 임계수는 재물로 인해서 문제가 발생할 수 있으니까 주의를 하셔야 되겠네요. 특히 지지에 사오음이나 인오술이 형성이 된다면 강한 임계수는 돈벼락을 감당할 수 있지만 신약한 임계수는 돈 때문에 몸도 돈도 힘들 수 있으니까 절대로 돈 거래 주의하시고 투자는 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정말 투자를 하고 싶으시다면 최소 금액으로 하시고 인성과 비겁의 작용력으로 금수의 물상으로 보충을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종사주를 보면요. 주로 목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목에 종사하는 곡지격은 병오가 들어오면서 식상의 능력들이 확장이 되겠으니까 능력 발휘가 잘 되겠죠. 그리고 재물을 많이 키울 수 있으니까 좋은 운으로 보고요. 주로 화로 이루어져서 화에 종하는 염상격은 병오가 들어오면서 비겁이 확장되면서 자기 세력이 더욱 커지게 되죠. 그래서 이것도 좋은 운으로 봅니다. 주로 토로 이루어져서 토에 종하는 가색격은 병오 인성이 들어오면서 세력이 확장되니까 역시 좋은 운으로 보고요. 또 주로 금으로 이루어져서 금에 종하는 종혁격은 병오 관성이 들어오면서 이 병오가 화극금으로 부딪히게 되니까 관으로 인한 문제가 발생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에 수로 이루어져서 수에 종하는 윤화격은 병오 재성이 들어오면서 수극화로 부딪히게 되는데 이럴 때는 재성으로 인한 문제가 발생할 수 있겠으니까 투자에 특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간단히 살펴보았는데요. 각자의 사주 8글자와 대운 2글자 그리고 세운 2글자를 딱 써놓고 펴서 대입을 해가면서 한 글자씩 연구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강한 세력이 약한 세력을 공격하게 되니까 강한 것을 누르거나 덜어내고 부족한 것은 채워가면서 복되는 쪽으로 찾아가시기 바랍니다. 26년 병오년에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복 많이 지으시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나오는 아름다운 음악은 미국에서 각 나라별로 한 명씩 선발하는 뉴 아티스트에 2022년에 우리나라에서 지슈님이 선발이 되셨습니다.
서로 품에 다가갔을 때
우리나라에서는 아직 인지도가 높지 않지만 해외에서는 꽤나 인정을 받고 있는 유망한 싱어송라이터입니다. 제목은 해는 밤들은 사라져이고요.
우리라는 이름이 되고
제가 좋아하는 곡이니까 한번 들어보시고 각자의 헤매이는 밤들은 모두 사라지고 평안한 날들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서먹했었던 마음속엔
감사합니다.
이제 그 무엇 하나 남겨져. 깜깜한 밤 잠은 안 오고 무심한 생각에 지쳐갈 때쯤 선명한 그대 눈 그대 품에 묻혀서 해는 밤들은 사라져. 뚜루루루 뚜 뚜루 뚜루 뚜루루 뚜루루루 뚜루루루 뚜루루 뚜루루 뚜루 뚜 뚜루 뚜루 뚜루루 뚜루루루 뚜루루. 어느 하나 잘못된 것 없이 흘러가는 매일이었던 걸 그대를 만나 본 후에야 깨달아 해는 밤들은 사라져. 뚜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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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루루 뚜루루루 뚜루루루 뚜루루 뚜루루 뚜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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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루루 뚜루루루 뚜루루. 한 번쯤 다시 오는 그리움이 잠시 내 맘이 흔들린대도 떨어져 있지 않다는 걸 이젠 알기에 해는 밤들은 사라져. 해는 밤들은 모두 사라져. 해는 밤들은 다 사라져. 해는 밤들은 다 사라져. 해는 밤들은 사라져.